성적이 안 좋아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촬영하면서 첫 배달을 한 것에 대해서 뭔가 의의를 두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소주 한잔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아주 살짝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콜 들어왔지? 꼭 이러면 들어와. 마무리하자 하는 순간 이제 콜이 들어와. 못 가지? 이거 어떻게 가? 이런 경우가 다 있어.
네, 저는 배민, 쿠팡, 우리 동네 딜리버리, 해피크루, 카카오티 픽업 총 5개로 배달합니다.
콜이 왜 금요일인데?
예전처럼 콜이 많지가 않아서 지금은 비수기다 보니까요. 5개 배달 어플로 로테이션을 돌면서 배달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까지 안 들어온다고? 이게 뜨긴 했는데 2,000원이고 가깝긴 가까워. 근데 이 와중에 잠시만. 아니지. 아니, 배민이 6,000원인데 지금 2,000원짜리 가기엔 애매해요. 이걸 가면은 배민 콜이 꼭 들어와. 신기하게. 아, 마음을 내려놓자.
사실 배달하러 나와서 콜이 없어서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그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유난히 없네. 가자. 갑시다. 오케이. 가기로 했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5개 어플로 하게 된 이유가 하염없이 콜을 기다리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올리브영은 3개까지 픽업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피크타임 사이사이에 올리브영으로 조금 지원을 많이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쿠팡콜을 받아서 배달하고 있어요. 이제 배달이 완료되기 직전쯤에 배민이라든지 카카오티 픽업 다른 어플을 켜서 이제 그 다음 콜을 바로 받아서 이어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예전에 콜이 많을 때는 배민 어플 하나만으로도 이제 계속 이어치기가 가능했지만 요즘 같은 비수기에는 여러 배달 어플을 통해서 콜이 안 끊기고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콜이 들어왔어. 어디 가세요? 배민원이요. 번호 어떻게 되세요? B19L이요. 감사합니다. 도착할 때쯤 다시 키는 거지. 아, 네. 금요일이라서 차가 많구만.
비밀번호 문을 열었습니다.
아, 8시까지는 그래도 해야 되겠어. 일단은 오늘 고프로로 촬영을 하면서 느낀 것이, 고프로 배터리 하나 더 사야 되고, 그리고 유튜브의 길이라는 것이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는 거 신경 쓰면서 배달까지 하니까 약간 1.5배 더 피곤한 것 같아요. 성적이 안 좋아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촬영하면서 첫 배달을 한 것에 대해서 뭔가 의의를 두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소주 한잔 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아주 살짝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콜 들어왔지? 꼭 이러면 들어와. 마무리하자 하는 순간 이제 콜이 들어와. 못 가지? 이거 어떻게 가? 못 가.
피곤하다. 아, 끝난다고 봐야지. 아, 뭔데? 왜 이러는데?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돌아버리겠어. 아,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올라가. 자, 그 와중에 해피 어딘데? 목적지가 뒤로 가잖아. 와, 버리자. 욕심나니까 다 끄고. 아씨.